8월 3일 서밋 타임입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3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그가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 함을 보고 구경하거늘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그가 그들에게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바라보거늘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고 뛰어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모든 백성이 그 걷는 것과 하나님을 찬송함을 보고 그가 본래 성전 미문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인 줄 알고 그에게 일어난 일로 인하여 심히 놀랍게 여기며 놀라니라. 나은 사람이 베드로와 요한을 붙잡으니 모든 백성이 크게 놀라며 달려 나아가 솔로몬의 행각이라 불리우는 행각에 모이거늘 베드로가 이것을 보고 백성에게 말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일을 왜 놀랍게 여기느냐. 우리 개인의 권능과 경건으로 이 사람을 걷게 한 것처럼 왜 우리를 주목하느냐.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이 주신 현장입니다. 이거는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현장이 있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의 말씀처럼 베드로가 어찌했습니까? 기도하러 가다가, 그죠? 예배하러 제9시 기도 시간에 이 하다가 성전 미문에 누구를 만납니까? 앉은뱅이를 만납니다. 사실 이 앉은뱅이는 옛날에도 봤던 앉은뱅이입니다. 오늘 처음 보는 앉은뱅이가 아니라는 거죠. 그리고 제사장들과 그저 종교인들이 예배드리는 자들이 아무도 이 앉은뱅이에게 답을 주지 못했다는 겁니다. 근데 이 그리스도를 만난 이 베드로가 오늘 어찌합니까? 이 앉은뱅이를 일으키지 않습니까? 이게 오늘 베드로에게 주신 하나님의 현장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요셉은 어쨌습니까? 요셉은 하나님이 주신 현장이 어떤 현장이었습니까? 하나님이 주신 꿈을 날마다 품고 살았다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꿈속에서 해와 달과 별들이 절하고 별단들이 절하는 걸, 그걸 꾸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품고 살았는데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주신 현장에서 역사를 일으켰다는 겁니다.
또 보면은 사무엘도 그죠? 사무엘도 늘 어쨌습니까? 언약궤 옆에서 살았습니다. 그게 언약궤 옆에서 기도하고 이래 했는데 하나님이 사무엘에게 어떤 현장을 주셨습니까? 이스라엘을 살리는. 그래서 이스라엘을 살리는 미스바 운동을 하게 됐고 결국 하나님 블레셋을 이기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게 누구에게요? 사무엘에게만 준 그런 현장이라는 겁니다. 또 한 사람을 더 보면 우리 바벨론에 포로되어 간 자들, 그죠? 우리 바벨론에 포로되어 간 렘넌트들을 한번 보세요. 이 렘넌트들이 어찌했습니까? 이 다니엘 같은 경우는 매일 하루에 3번씩 기도하지 않습니까? 매일 하루에 3번씩 기도했는데 어떻게 해요? 진짜 하나님이 주신 현장이 딱 나타나는 겁니다. 그 현장이 뭐였습니까? 예, 그 현장이 어떻게 여기에 다니엘 그 사자굴에 들어가는 현장이었던 겁니다. 이보세요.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현장이 있다는 거죠. 그걸 찾아라는 겁니다. 다 오늘 내가 전도해야 되겠다 이 마음으로 막 돌아다니는 게 아니고 오늘 그 말씀을 하는 거죠. 근데 한번 봅시다. 우리가 이래 보면은 우리 환경이 참 어렵습니다. 가정도 어려울 수가 있고 교회도 여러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걸 보면서 참 우리가 낙심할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올바른 축복을 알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준비한 거라는 겁니다. 이것조차도 우리에게 어려운 환경조차도 하나님이 준비하신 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우리가 속지만 않으면 됩니다. 속지 않고 그래서 늘 우리에게 하는 말씀들이 있죠. 그죠? 세상을 바라보면서 두려워하지 말랍니다. 왜? 세상은 힘이 없기 때문에. 그리고 부러워하지도 말라는 겁니다. 사실 우리 보세요. 직장 생활하는 우리 렘넌트들도 있고 여러 가지 또 우리 직장 생활하는 중직자분들 있고 사업하는 분들도 있는데 우리가 사건 사건마다 문제를 당했을 때 참 뭡니까? 두려움이 올 때가 있고 또 어떨 때는요 내가 하지 못하는 거 그 사람들이 또 하면은 부러울 때도 참 있습니다. 근데 오늘 뭐라고 얘기합니다? 합니까? 세상은 힘이 없다. 그리고 세상은 부러워하지 마라. 그건 가짜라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근데 또 우습게도 보지 말라는 겁니다. 왜? 여기에 사단이요 딱 사로잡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요 우리가 너무 진짜로 묘하게 전략을 가지고 들어오면서 우리가 거기에 넘어간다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참 어릴 때 들어간 거 그거 참 무시 못하죠. 어릴 때 들어간 거는 살면서 딱 나온다는 겁니다. 저도 어릴 때 기억나거든요. 어릴 때 누가 이렇게 떠밀은 것도 아니고 강요한 것도 아닌데 내가 예배 사모해서 예배당에 간 거, 그리고 문제 생기면 기도한 거, 그게요 누가 시켜서 그런 게 아니었다니까요.
그것이 지금 나를 이 자리까지 오게 만들었고 나를 또 어떻게 해요? 진짜로 이렇게 문제가 왔을 때 복음 붙잡게 하는 그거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렘넌트들을 어떻게 어릴 때부터 이 영적인 사실을 가르칠까 하는데 이게 사실 쉽지 않아요. 우리 초등생들 이렇게 이제 포럼 주제를 던져주면 육신적으로는 참 잘해요. 근데 거기에서 뭔가 영적인 것을 캐치하는 거는 아직 이게 쉽지를 않습니다. 우리 어른도 어떨 때는 어렵지 않습니까? 그래서 어릴 때부터 이 영성훈련이 되어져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어떻게 해요? 기다리고 누리고 도전하면서 도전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뭐 하면서 우리가 기다려야 되겠으면 그냥 마냥 기다리라는 것이 아니고, 예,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을 누리면서 기다리라는 겁니다. 요즘 계속 나오는 메시지, 그죠? 성삼위 축복. 이것이 나의 오력 속으로 하늘 보좌의 축복. 예, 나에게 진짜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그 능력을 회복하고 그래서 현장에서 하나님 나라 이루어지는 축복을 누리라, 이런 말입니다. 이것을 나 혼자 있을 때만 누리는 것이 아니고 우리 교회와 함께 누리고 어떤 문제가 와도요 이걸 누리라는 겁니다. 참 이게 이렇게 되어져야 되는데 사실 우리에게 문제가 오고 현실 문제가 오고 또 그 다음에 우리에게 진짜로 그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생기면요 그게 딱 사로잡혀 버립니다. 사단이요 너무너무 잘 알아요. 그런 문제가 오면 뭔가 내가 언약을 놓치고 방향을 놓치고요, 그때는 언제요? 내가 현실 문제 속에 딱 들어갑니다. 세상 문제 속으로 들어가 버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뭐요? 우리에게 하나님이 함께하는 축복 누리면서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기다리라고 얘기를 하고 또 누리랍니다. 무엇을 누려야 할까요? 오직입니다. 여러분, 오직을 날마다 발견하면 됩니다. 모든 것 속에서 오직이 뭔가를 한번 발견해 보세요. 그러면 응답이 온다는 겁니다. 그죠? 모든 것을 살릴 수 있다는 겁니다. 한번 보세요. 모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진짜로 이 오직을 누리니까 애굽의 10가지 재앙을 이겼지 않습니까? 그 10가지 우상들을 다 꺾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홍해도 갈랐습니다. 예, 마찬가지입니다. 7명, 렘넌트 7명이 이렇게 해가지고 진짜 왕도 살리게 되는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한번 봅시다. 히브리서 11장의 그 인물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히브리서 11장의 인물들은요, 진짜 목숨을 내어놓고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이런 사람들이요, 세상을 바꾸었지 않습니까? 우리가 또 얘기하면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죠. 초대교회는요, 강단 메시지를 붙잡고 모든 것을 다 살려냈습니다. 어찌했습니까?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날마다 말씀을 가지고요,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오직의 축복을 누릴 때 그 다음에 오는 게 유일성 똑같은 겁니다. 그죠? 유일성이 오고요. 그 다음에 재창조의 축복들이 찾아온다는 겁니다. 그럼 도전해야 됩니다. 어디에 도전할 겁니까? 지금 요즘 계속 말하는 거죠?
지금 WRC에서 얘기했죠. 세 가지 플랫폼이더라. 세상을 살리는 플랫폼. 이 말은 뭡니까? 누구나가 다 오고 다 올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다 온 사람들을 다 살려내는 겁니다. 우리 내 개인이 플랫폼이 돼야 되고 또 뭐가요? 네, 우리 교회가 복음의 플랫폼이 돼야 됩니다. 어떤 사람이 와도 복음으로 다 살려버리겠다. 그죠? 그리고 파수망대, 파수망, 그죠? 이 적을 진짜로 살피고 또한 어떻게 해요? 적들을 막아야 되는 겁니다. 그게 우리가 기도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 영적 안테나 전 세계가 보좌의 축복 속으로 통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의 업이 있습니다. 우리 렘넌트들은 학업이 있습니다. 이 산업들이 플랫폼이 되면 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우리가 제자와 현장화 세계화 되어져 가지고 237 살리는 여러분 오늘도 이런 축복이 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분명히 하나님이 나에게만 주신 현장이 있습니다. 이 현장을 오늘 찾게 하여 주옵소서. 그 현장에서 우리가 오직 하기를 원합니다. 그 현장에서 내가 플랫폼의 축복을 누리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모든 사람들 다 살리는 그런 은혜가 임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237에 늘 방향 맞추어서 우리의 업과 산업이 하나님 여기에 쓰임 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